남자 피로 어쩌다가 한바탕. 다같이 시작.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자, 턱 빠지게 해. 턱 빠지게 웃는다. 자, 딴딴따단 딴딴딴. 자, 노래는 꼭 스타카토로 해달라는 건 아니겠지만 노래가 질질 끌지 마시고 아주 또박또박 불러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자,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그리고는 시해. 그리고는 아픔을 셋. 그 웃음에 묻는다. 묻는다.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. 묻는다 이게 아니고 묻는다. 살짝 아시겠죠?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. 자, 그저 와준 해. 그저 와준 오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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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마는 죽어도 오까지는 음 높이는 똑같아요. 길이만 다르지. 죽어도 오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자, 죽어도 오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여기까지. 둘, 죽어도 오고마는 좋아요. 또 내일이 두렵다. 1, 2, 3. 아테시오 세상이 왜 이래. 자, 아테스형까지. 아, 세상이 왜 이래까지. 둘, 셋. 아테스요 세상이 왜 이래. 왜 이렇게 힘들어. 왜 이렇게 힘들어 할 때 힘의 가사의 느낌을 조금 더 강하게. 왜 이렇게 힘들어 힘들어. 아테시오 소크라테스야. 사랑은 또 왜 이래? 왜 할 때는 아주 그냥 질러주세요. 사랑은 또 왜 이래? 우리가 뭔가 잘 안 되고 막 그럴 때 이 왜 이래 내 신세가 내 팔자가 왜 이래 왜 이래 그럴 때가 있잖아요. 자, 그런 느낌을 가지고 사랑은 또 왜 이래? 너 자신을 너 자신을 알라면. 소리의 강약은요, 크게 지른다고 다 좋은 건 아니겠지만 결정적일 때는 크게 한번 내질러 주세요. 나도 속이 후련하고 듣는 사람도 그 부분에 가서 크게 질러줌으로 인해서 뭔가 가슴이 찡하게 와닿는 게 있잖아요. 노래는 그렇게 좀 불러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툭 내뱉고 너 자신을부터 시해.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다면 내가 어찌 알겠소? 모르겠소 테스야. 너 자신을부터 다시 한다. 너 자신을 알라면 알라면 툭 내뱉고 간다면 내가 어찌 알겠소? 모르겠어 모르겠어 테스야. 자, 아테스형 들어갑니다. 아테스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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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테스형. 자, 아테스형 차츰 강하게 강했다가 차츰 여리게 그렇게 불러주라고 그랬죠. 자, 그런 느낌으로 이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들어간다. 오, 예. 여러분 다 같이 어쩌다가 한바탕 해. 어쩌다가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아테스형 하나 둘 셋. 아테스형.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아테스형 노래간다. 아테스형 하나 둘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이래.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. 모르겠소. 테스형. 예 테스형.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. 아테스형 노래한다. 셋. 아테스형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. 아테스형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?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? 자, 아테스형 다시 들어간다. 둘, 셋. 아테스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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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테스형. 아.